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망초게임입니다. 요거는 다들 십 다시 십삼에서 많이 망치더라고요. 많이 이제 힘들어 하시는데, 뭐 저 같은 경우에는 패가 구려서 우선은 발렌타인을 놓고 해볼 거예요. 발렌타인이 없다. 지원해 보시면은 이렇게 발렌타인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다른 분들도 많아요. 이렇게 발렌타인을 놓고 게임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무조건 얘는 수동으로 깨줘야 되거든요.
악령의 기운이 느껴지는군.
근데 저라도 깨기는 힘들긴 하더라고요.
시작해볼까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가냐, 역으로 깨고 싶다 하시면은 어차피 발렌타인은 그냥 뭐 버프 한번 주시고, 평, 우선은 광폭가 들어갈 때까지는 평타만 계속 해주세요.
내게 비명소리만 들려주세요. 얘들아, 누나 믿지? 가볼까? 한 왔고 된다. 갑니다. 피를 보여주세요.
당연히 이제 캐릭이 광폭가 들어가기 전까지는 좀 버텨줘야겠죠.
신의 뜻대로. 적에게 심판을. 덜 여보.
힐러 같은 경우에는 힐은 최대한 나중에 쓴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스텔라를 위하여 내가 지켜줄게.
요것도 그냥 버프 한번 써줄게요.
차!
내 차례.
그래서 그냥 평타만 계속 우선은 광폭가 들어갈 때까지는 쳐준다.
된다. 좋아요. 그 의지를 꺾어드리죠.
보스가 광폭가가 들어갔다.
덜 여보.
그러면은 이제서야 폭딜을 넣으셔야 됩니다.
한번 올려볼까? 배웅해드려야지.
세 턴 동안은 폭딜을 넣어줘야 된다.
전가요? 빛이여, 제게 힘을.
우선 계속 폭딜을 넣어볼게요.
덜 여보. 음, 이 소리. 내 차례. 후르베. 유라유라토 후르베. 되살아나라. 도지기를 야스라. 당신의 비명은 어떤 소린가요?
야, 딜이 근데 안 들어가는 거 봐봐.
정의의 이름으로.
우선은 얘는 궁극기 좀 살려둘게요. 나중에 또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가볼까?
두 턴 남았는데
좋아. 같이 가보자고. 덜 여보. 한탄창 불까?
우선은 폭딜 넣겠습니다. 행동 게이지 증가로 해서 계속 딜 넣어줄게요.
한목 땡겨보자고. 신의 뜻대로.
아직은 힐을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우선 힐을 남겨둘 거고요.
빛이여, 적에게 심판을. 왔고 영침을 행한다.
계속 딜, 딜 해줄게요.
그 검, 백두의 무리의 적수는 아닐지니. 건방진걸요? 살아계신가요?
요 정도 체력이 됐다.
가볼까?
이제 힐 한번 눌러주시면 되시거든요.
한돈 올려볼까?
우선 또 얘는 그냥 행동 게이지를 해서 계속 딜 넣어주는 거예요.
한목 땡겨보자고.
발렌타인 같은 경우에는 광폭화가 일 턴 남았으니까 얘 같은 경우에도 그냥 궁극기 한번 써줄게요.
이건 나의 수호성자는 정의의 사자자리! 약자를 구하기 위해 끊임없이 질주하리!
신의 뜻대로.
요거는 이제 무적기가 되는 거예요. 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얘들 체력이 없으니까 어차피 힐 넣어주는 것보다 얘는 어차피 게임이 그냥 끝날 것 같거든요.
신의 뜻을 위해.
이거 못, 이거를 못 버티면은, 어, 그래도 우선은 힐 한번 넣어줄게요.
더 강하게. 목도하세요. 위대한 기적의 힘을. 뭐해? 전부 걸어보자고.
그래서 여기서 바로 링크 공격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다면 빠질 수 없지.
이제 링크가 찼다. 바로 링크로 딜을
질풍 같은 희망을
다시 들어받아.
넣어준다.
거긴가. 이것이 바로 신의 분노입니다.
나이스. 그러면 브레이크가 빠져요.
널 여보.
이 브레이크 빠졌을 때 폭딜을 넣으면 된다.
좋아. 같이 가보자고.
요거는 체력이 십구 정도 됐을 때 그냥 회폭딜 넣으면 돼요.
널 여보.
네 턴 안에 게임을 끝내면 되는 거예요.
배웅해 내 차례.
이거 최대한 빨리 이제 게임을 끝내보도록 하시죠.
칼주변도만 스치나 그 강철의 날무토도 이름을 부르니.
이렇게만 하면은
베어 갈라라. 도지기를 야차!
나이스 딜.
전가요?
요거는 바로 딜을 넣을 수 있는 다시 얘한테 린한테 주겠습니다.
신이시여, 우리에게
이 캐릭이 없어도 그냥 똑같은 방식으로 평타를 계속 치다가 광폭가
그분을 칭송하나이다.
스텔라를 위하여
되기 전에 딜을 넣어주시면 되는 건데, 문제는 이 브레이크 턴이 끝나기 전에 잡아야 된다.
완전 내게 힘을 하! 자, 스매시!
근데 잡을 수 있을 것 같죠?
내 차례. 영창을 행한다.
피해 증가.
가동! 완료!
클리어했네요. 이렇게 이제 마지막 복스 같은 경우에는 쉽게 클리어해 주시면 된다.
영창이란 업을 베어 영을 정화하는 것.
간단하죠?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십 다시 십삼은 이렇게 그냥 쉽게 클리어해 주시면 된다. 초반에는 평타로 계속을 하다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광폭가가 들어간다 하면은 폭딜을 넣어준다. 폭딜을 넣고 브레이크에 빠지면은 그때도 그냥 폭딜만 넣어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